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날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눈을 뜨고 호흡하고 우리 몸에 힘이 돌아 살아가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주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가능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고 또 연약하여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도 도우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눈앞에 있는 문제들, 상처와 아픔을 또 의심과 목마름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계신 견고한 성전 되길 원합니다. 죄와 사망으로 무너진 곳 새롭게 하시고 기도 제목마다 선하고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 바라보길 원합니다. 함께하는 주님을 기억합니다. 우리 좋은 친구 되시는 주님 계셔서 힘을 냅니다. 소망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구할 때 건강이 연약한 자에게 치유와 회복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앞길이 막혀 주님의 형통하심을 구합니다. 막힌 담은 허물어지게 하시고 새 길 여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자녀들 준비하는 진로, 취업, 결혼, 태의 문 여시고 멀리 있는 가족들, 자녀들 영으로 동행하사 친히 안내자와 보호자가 되어 주옵소서. 인생 광야 지치지 않고 주님 말씀 힘차게 따라 걸어가게 하시며 올 한 해 담장을 넘는 믿음 주시어 삶의 모든 지경이 확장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믿음의 순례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여 평안하고 안전한 나날을 살아가는 믿음의 순례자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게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내 일이 다 해결되었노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사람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죠. 오늘 본문 아브라함은 그랄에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깁니다. 그리고 아내 사라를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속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 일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창세기 십이 장에 애굽에서 누이라고 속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 아버지를 닮았는지 아들 이삭도 아내 리브가를 아내가 아니라 누이다 이렇게 또 그 아들 이삭이 똑같이 또 속이게 돼요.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애굽에서 일어난 사건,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 장에 있는 이 본문의 사건이 일어난 그 시점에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됩니다. 애굽에서 일어난 사건, 그때는 후손에 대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상황이었다면 오늘 본문의 사건, 네게브 그랄로 이주하고 나서 일어난 사건은 출산을 예고받은 이후였습니다. 후손이 있을 것이다, 출산하게 될 것이다, 다른 이야기죠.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에 보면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너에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이 말씀이 있었거든요.
출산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시점이었습니다. 그런 시점에 지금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긴 거예요. 아내 사라를 빼앗깁니다. 하나님 분명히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하셨는데 아비멜렉의 아들이 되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이 잘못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애굽에서보다 창세기 십이 장 때보다 더 신속하고 빠르게 개입하십니다. 우리 삶에도 그렇게 하나님 개입하셔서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욕심을 채우거나 또는 우리 안전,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라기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 우리 삶에 개입하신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심, 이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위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 삶에 응답하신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죠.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되게 비겁해 보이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아내를 빼앗아가기 위해, 여자를 빼앗아가기 위해 남자를 죽여요. 그런 일들이 아주 비일비재했습니다. 사라는 아리따운 여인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남편 아브라함은 사라를 아리따운 여인이라 표현하고 애굽 사람들도 사라를 심히 아리따운 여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사라도 굉장히 미인이었을 것이고 또 그에 필적할 만한 에스더도 굉장히 미인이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미인이었을 겁니다. 게다가 사라는 아브라함의 이복 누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있죠. 거짓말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그 무엇보다 고향 땅을 떠나 하나님 가라는 믿음의 길 가는 아브라함에게 굉장히 두려움이 컸을 겁니다. 끊임없이 이방 민족들을 만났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길지 얼마나 힘들고 두려웠겠습니까? 집 떠나온 두려움, 또 어려운 길을 가는 두려움, 누구를 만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낯선 사람들을 마주할 때 그 두려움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했던 것이죠. 그럼 아브라함의 약함, 두려움 하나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도 막아주셨고 오늘 본문의 블레셋 아비멜렉을 만났을 때도 그때도 막아주셨습니다. 그의 두려움을 아셨어요. 믿음이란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 두려움과의 끊임없는 싸움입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는 무너질까 실패할까 어디론가 피하고 또 누군가에게 기대기도 합니다. 하지만 두려움과 불안함은 끊임없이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감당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두려움은 여기서 도망치고 다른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는 믿음의 대체물을 만들어냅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그랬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아론에게 말하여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리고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내게 되잖아요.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대신할 우상을 만든 건 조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대신 우리의 믿음의 대체물이 필요하다. 무언가가 필요하다. 그런데 그럴수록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기도로 기다려야 합니다. 나의 최선, 우리의 노력보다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일하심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행하시는 주님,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 내가 답답하고 기다리는 중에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도 이렇게 기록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니까 걱정되고 근심될 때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마음은 하지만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의 음성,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이 있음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져야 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도와주심을 믿고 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깊은 두려움을 알고 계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믿음의 길에서 계속 연약해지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연약해져서 두렵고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을 복이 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과 오늘 본문 이십 장, 애굽과 이 그랄 땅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그런 넘어짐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소명을 받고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었죠. 하나님께서 일하심과 도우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에게는 그의 정당성을 인정해 주시죠. 그의 순전한 마음을 보시고 아비멜렉은 죄로부터 그를 건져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이 사건에 개입하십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아비멜렉은 죄로부터 건져주시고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 믿음의 조상, 그리고 이삭의 출생을 통해 구속사를 이어갈 수 있는 믿음과 복의 조상이 되게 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시죠. 열국의 아버지, 믿음의 조상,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아브라함이 되게 하십니다. 본문 칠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중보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실수한 사람은 아브라함이에요. 그런데 이 일 때문에 아비멜렉의 모든 태를 다 닫으셨어요. 오히려 아브라함의 기도와 축복이 있어야 살 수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해야 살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의 소명과 이어져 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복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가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렇습니다. 실수하고 죄악에도 무조건 관용을 베푸시거나 잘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뭐 무조건 프리 패스 된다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구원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복을 받았고 복이 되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사람들이라는 걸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자로서 중재자의 역할, 중보자의 역할을 세상에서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서 드러내고 세상을 화목하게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도 하나님 말씀하시죠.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엎으시는 중에 롯을 내보내셨더라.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걱정, 근심과 실패와 좌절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시험 들게 되고 넘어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그런 나를 보면 실망스럽죠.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을까? 왜 이렇게 연약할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연약한 우리를, 한 걸음 내딛지 못하는 그런 우리를 불안해하거나 또 초조해하거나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기로 약속하셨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을 통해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으로 믿음으로 나아가 복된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없음에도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내 욕심과 이기심, 우리의 인생 계획 있지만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 마음 더욱 닮아가는 그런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세상으로 복을 흘려보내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그 복을 흘려보내는 아브라함 같은 중재자 또 중보자 되게 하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을 오늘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세상에 복을 흘려보내며 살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 기도와 여러분 삶의 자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